아 근데 화면 돌리기가 쉽지가 않겠구나 생각해보니까.
이게 속도가 있으니까.
그치. 그리고
지그지 스근하게 돌아가지 이제.
정밀한 컨트롤이 좀 힘들 것 같아. 뭐야, 갑자기 패드에 불 들어왔어. 아 게임 켜졌구나.
아니.
와 <laughs> 패드가 패드로 레식을 할 수 있다니. 이거 뜯을 때 어떻게 뜯지?
<laughs> 에?
X를 눌러서 보상. 오야 진동 개오져. 야 보상 뜯을 때 진동 개오져. <laughs> 아 개 떨리는데? 아니 진짜 무슨 한지 마냥 떨리고 있어. 물에 젖은 한지 마냥. 기 하나도 모르거든? 이게 앞으로 가는 거고. 오.
Don't get in my way.
<laughs>
어 이거 핑이야 이게? 오 이거 뭐 드론 왜 던져?
근데 그래도 이동 그런 게 어색하진 않아요. 어, 어색한 것 같아.
Nope. 앉는 거 뭐야? 앉는 거 뭐야? 잠깐만. 아, 어떻게 앉지?
이렇게요.
아 이거
어 어어어.
<laughs>
X 뭐야?
어 잠만.
아 X가 총 드는 거야?
뭐 클레모 손에 들고 있을 때 부실 수 있나?
못 보시죠? 어, 엎드렸다.
한번 이거
<laughs>
이게 엎드리는 거야?
한번 이거 부셔봐 둥자.
아플 거예요, 조금.
어? 아.
어? <laughs> 응.
안 부서지네.
아, 된다, 된다.
이게 그거고. 야 이게 변경이야? 무기 변경? 씨발 일로 와봐.
아, 때려.
누구야?
<laughs> 때리려는 것 같은데.
어, 오, 야.
<laughs> 특능 켰어.
어, 진동 개오져.
어, 진동 있어요?
어 진동 개오짐. 어 이거 어야 총 쏠 때, 야 총 쏠 때 진동 개쩔어.
오우야.
<laughs>
오.
기울이기 뭐야? 기울이기 뭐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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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기다려봐. 장전 어떻게 해? 어 진동 개오진다. 나 진동 이거 느낌 너무 좋은데? 뛰는 건 뭐지?
<laughs> 계속, 계속, 계속 이상한 핑 던지, 핑, 핑 찍고 드론 던지고.
아 자꾸 드론 던져.
<laughs>
어 깨져서, 깨져서 고마워.
Loading mag.
아, <laughs> 나가는 버튼.
어? 아 뛰는 게 이거야?
아닌데. <laughs> 또 이상한 거 들었어. 모든 거예요, 방금.
뛰는 게 뭐지?
탓탓.
아 이거 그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니까 그 이거 조이스틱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니까 뛸 수 있다.
아, 아 오케이.
야 근접 공격은 뭐야 이제 보니까?
그 반대쪽 조이스틱 그 눌러봐요.
어, 눌러볼까? 어 오케이 정확해 정확해.
오.
우리가 킬은 하진 않네.
살려줘! 살려줘! 길막지 마!
어딜! <laughs> 살려드림. <laughs> 살려는 드림.
거기서 살리면 내가 바로 죽을 것 같은데? 오케이.
가세요. <laughs>
일어나는 법도 모르는데? 아 됐다.
클리어는 해드림.
정우 한번 죽여볼까?
아?
와라.
어?
바리케이트 치는데? 오!
오.
오 역사적인 첫 킬.
오! 사람을 잡았어.
야 근데 이거 기울이기도 모르겠는데? 이 상태로 한번 해볼까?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아니! <laughs>
너 지금 내가 얼마나 <laughs> 불편해 보이는지. 오 야 이거 와이어 지나갈 때 진동 느껴져.
아. 지금.
아니 이거 와이어 지나 와이어 지나갈 때 진동 느껴진다니까.
지금 성원이 형이 테러리스트 같은 움직임이. <laughs>
살려줘. 컨택. 어딨어?
왼쪽에.
살려줘.
어, 동재형이다.
폭탄에 넣고 거기.
고유방패 터트리라고 고유방패!
왜 반동을 못 잡니?
하나 더 있네.
<laughs>
뭐, 뭐였노?
Eliminate all of the terrorists.
Is this going to be long?
I've got your six.
아니, 어, 어? 아이씨.
잉 작작.
잉 작작. 개세네 이거.
웃겨봐. 기다려봐.
아, 쏘지마, 쏘지마.
에스엠지.
어, 갈기지 마요.
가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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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방패를 안 맞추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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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나도 내가 나도 내가 어디 쏠지 몰라. 와, 야, 반동 잡기 괜찮은데? 어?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여기 싸봐 여기 여기.
<laughs>
그게 그건데?
탄창꾼이.
레펠은 어떻게 타? X? 오, 레펠 레펠도 진동
X를 눌러.
조이 대표하시.
개오.
쏘세요.
내가 죽일 거야, 내가 죽일 거야. 총 쏘는 길 까먹음.
<laughs> 제일 중요한 걸 까먹었어.
아, 나 와이어 부수지 마, 이제 부수지 마.
아, 아예. 진동.
와이어 위에 걸어가게. 아, 쉣. 어, 손 마사지.
<laughs>
아, 진짜 진동 개오져.
야, 혹시 피격되면, 피격돼도 진동이 있어요?
와. 피격?
네.
맞아봐야겠다.
제가, 제가 때려드릴게요. <laughs>
어, 때려봐.
발.
때리면 뒤지지 않을까?
어, 야, 피, 진동 개오져. 진짜 개오져. 제일 심해, 이게 진동. 칼리 한번 해보자.
하지만 칼리가 끝판왕이지요.
Eliminate all of the terrorists.
어?
Be patient in there.
칼리 별론데?
They'll come to us.
I am ready.
Say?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뭐야?
내 팀 킬 활성화.